그다음에 인사혁신처장님, 어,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요.
네.
어, 헌법 헌재에서 국가공무원법 육십오 조에 대한 부분 위헌 판결 난 거 아세요?
예, 자, 말씀해 주십시오.
알고 계세요? 아, 이게 뭐냐면 어, 공무원 교원의 그 정치의 기본권을 제한하는 그런 관련된 국가공무원법 조항인데 그 조항에 그 밖에 정당 가입을 금지하는 건 합헌이지만 그 밖에 정치단체라고 어, 명시되어 있는 고, 고 규정은 어, 명확성의 원칙에 위배된다는 그런 이유로 위헌 판결이 났습니다.
예, 예, 얘기 들었습니다. 예. 네네.
예. 이걸 누가 소송을 제기했냐면 교사가 제기했어요.
예.
어, 자기의 자, 참정권이 제한받고 있기 때문에 이 법의 어, 위헌성 여부를 가, 가늠해 달라고 제, 제기했는데, 그럼 위헌 판결 나면은 이거, 이것에 부합하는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죠.
네, 그래야죠.
그죠?
예, 정,
그런데 인사혁신처가 지금 법 개정안 내는 거 보셨습니까?
예, 보고는 받았는데, 예, 예.
인사 보셨어요? 내용 보셨습니까?
제가 지금 그 사전에 미리 말씀해 주셨으면 공부를 해왔을 텐데 좀 에, 지나가지고 정확하게 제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러니까 이 위헌 취지는 뭐, 부분 위헌 취지는 뭐겠습니까?
예.
교사의 정당 가입은 활동과 가입은 제한하더라도 그 밖의 정치단체라고 하는 이런 애매모호한 규정으로 나머지 정치적인 권리나 자유까지 제한하면 안 된다.
네.
이게 민주시민의 원리에 부합하지 않는다. 이런 취지겠죠.
네, 헌재 결정이 났으면 그에 부합해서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부분 의- 예,
네, 그럼 동의하시죠? 그런 취지의 부, 부
네, 의원님 말씀 제가 한번 확인해보고 별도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인사혁신처에서 개정안 낸 게 있습니다. 더 꼼꼼하게 그 밖에 정치단체를 몇 일 번부터 오 번, 육 번까지 해가지고 이거만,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완전히 위헌 판결, 헌재 판결에
그게 죄송합니다만 위헌 판결이 몇 년도에 났는지 다시 한번. 네?
이천이십 년 사월에 났습니다.
예, 지금 한 이 년 반이 지났는데요. 그 사이 무슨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예, 제가 확인해서 의원님께 별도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혁신처에서 정부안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 취, 제 판단에서 취지에 맞게 제가 개정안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그 취지에 맞게, 헌재 판결 취지에 맞게 인사혁신처에서
예, 저희도 고민해 보고요. 예, 알겠습니다.